<clears throat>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삼월의 첫날입니다. 하나님, 삼월의 한 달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시고 함께해 주셔서 날마다 주의 돕는 은혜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한 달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기도할 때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의 음성을 듣는 복된 하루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전도서 육 장입니다. 전도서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전도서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백명의, 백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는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아멘. 오늘도 예배드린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오늘 전도자는 안타까운 형태의 인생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아, 자신의 모든 소원에 부족함 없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않으셔서 타인이 그걸 누리는 경우입니다. 아무리 좋은 조건을 가졌어도 그것을 누릴 시간 없이 일찍 죽는 경우입니다. 이 말씀은 오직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누구도 행복을 누릴 수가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이 장의 어리석은 한 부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런 교훈을 주십니다. 그는 소출이 풍성해 더 큰 곡간을 짓고 곡식을 비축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는 많은 재물을 쌓아두었으니 평생을 평안히 쉬면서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겠다라고 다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에게 어리석은 자라고 말하시며 오늘 밤에 그의 영혼을 도로 찾을 것인데 그러면 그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세상에서 성공하고 많은 재물을 얻으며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여러 가지 조건들을 갖추었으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는 자에 대해 교훈합니다. 세상에는 생명과 소유가 자신의 것이라고 착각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많습니다. 아, 내 생명, 내 소유, 아, 내 거야, 내가 한 거지 라고 착각하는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전도자가 안타깝게 보는 모습 중에 하나는 장수의 복을 누리며 많은 자녀와 재물이 있어도 만족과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행복의 조건을 주셨음에도 스스로의 욕망이 지나쳐서 만족하지도 행복을 누리지도 못하는 경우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자신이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가장 부요한 데 처하거나 가장 빈곤한 데 처해도 자족하는 비법을 배웠다라고 자부합니다. 실제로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부와 권세를 누렸지만 예수님을 만난 후부터는 계속 고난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객관적인 환경과 조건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갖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추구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기뻐하며 만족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이 땅에서 처한 조건과 환경에 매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 나라를 위한 헌신에 인생의 보람을 찾았던 것과 같습니다.
믿음 안에 있는 모든 신앙의 선배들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 현실에서 행복이 아니라 고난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고난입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진정한 행복이 이 땅의 환경과 조건에 있지 않고 진정한 행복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자족하는 마음에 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성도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라는 말씀처럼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에 자족함으로 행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항상 자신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렸습니다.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 은혜 안에서 겸손한 삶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오늘도 살아갈 때 모든 상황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내게 주신 것에 자족하고 감사하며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주권자가 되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그 의로운 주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주의 인도함 받는 그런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삼월 한 달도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이것을 붙들고 주님 의지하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이 삼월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그 주님을 의지하고 자족하고 감사하며 주님 안에서 복된 삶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삼월 한 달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넘치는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내게 주신 것에 자족하고 감사하며 주님 손에 붙들며 붙들려 승리하며 살기 원하는 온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나라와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해서, 우리 씨앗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을 위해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주권자가 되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귀한 말씀처럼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기억하고 그 주님 붙들고 의지하며 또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하고 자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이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이 나라를 기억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이 오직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거룩한 제사장 나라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세워진 교회들을 돌보아 주시고 우리 씨앗교회 하나님 넘치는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성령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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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회자와 성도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며 이 제단을 주님 품으로 주님 기뻐하시는 뜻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씨앗재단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부흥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흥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귀한 사명들을 더 마음껏 많은 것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이 제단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세워진 목회자와 그 가정과 사역에 날마다 넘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강단에 기름을 부어주시고 강단에서 주의 말씀을 선포될 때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생명이 전해질 때 전하는 자들 가정에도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귀한 성도들 축복하시고 우리 권사님 가정에 우리 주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영육간의 강건함과 굳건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얽혀있는 문제들이 있다면 풀어지고 뚫어지고 열려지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집사님 날마다 섬기실 때 은혜 주시고 기도할 때 응답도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자녀들 앞길을 여시며 믿음의 동역자들 만나게 하시고 취업의 문을 여시며 만남의 복을 더하시고 하나님께만 쓰임받는 귀한 일꾼들 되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외에도 온라인 예배하고 기도하는 성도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하나님의 때에 놀라운 응답의 열매로 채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주시옵소서. 우리 씨앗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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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삼월 한 달도 주님께 맡깁니다. 내 힘으로 알 수 없습니다. 이 한 날도 주님께 맡기오니 주여 하나님께 믿습니다. 주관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들고 나아갑니다. 주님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아버지.